혹시 9연패 하지는 않을까. <laughs> 오늘은 이겨!
오늘은 이겨!
안녕하세요. 후포츠 서포터즈 3기 아나운서 백준혁입니다. 야구장의 별미는 뭘까요? 바로 치킨이죠. 그런데 삼성 팬들은 치킨을 먹는 동안 한순간도 경기장에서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바로 언제 홈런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인데요. 매서운 타격감을 보이고 있는 삼성의 팬분들을 만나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김포에 살고 있는 손영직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김포에 살고 있는 부부고요. 윤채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성팬 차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에 살고 있는 이나영입니다.
개막하고 일주일이 지났잖아요. 삼성의 개막 초반 페이스 만족스러우신가요?
아니요, 만족하지 못하고 있고요. <laughs> 일단 초반에 3연승 했을 때는 우승하겠다 싶었는데 지금 3연패 해가지고 일단은 그 플레이오프 가는 거를 목표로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작년에도 이제 2연승하고 8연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3연승 했기 때문에 혹시 9연패 하지는 않을까 <laughs> 조금 무서워서 오늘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엔 좋았는데 지금은 조금 안 좋지 않나 <laughs> 생각합니다.
지금 3연승 하다가 3연패 하고 있어가지고 다시 오늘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 삼성 라이온즈를 믿고 있습니다.
구자욱 선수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응원가를 되찾아온 달빛소년 구자욱 선수가 야구의 신이 깃든 것처럼 엄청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혹시 생각하시는 구자욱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일단은 뭐 타격이 일단 안정적으로 다 잘하고 일단 주장이 되고 나서부터 뭐 저 홈런이든 안타든 다 팀의 중심이 돼가지고 잘하고 있어서 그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예.
저도 구자욱 선수는 언제나 평균은 해주는 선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주장으로서 좀 어린 선수들 잘 다독다독해서 이끌어가고 있는 리더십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손목 힘으로 치는 홈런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대구 사람으로서 대구에서 나오고 대구에서 이제 계속 한 팀에 계속 있었던 사람이니까 더 삼성 라이온즈 팬들이 좋아하는 것 같고 또 너무너무 빠따를 잘 해가지고 요새 좋았는데 살짝 요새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잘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구자욱 선수를 필두로 또 정말 많은 선수들이 홈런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번 시즌에 이 선수가 홈런을 조금 많이 기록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선수 있으실까요?
저는 뭐 삼성 팬들 다 생각하는 게 아마 김영웅 선수 아마 생각할 거예요. 올해 아마 30 홈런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영웅 선수의 30홈런 기대하셨고 또
저도 기대하는 선수는 김영웅 선수고 좀 잘 해줬으면 좋겠는 선수는 디아즈가 요즘에 너무 못하고 있기 때문에 쫓겨나지 않고 홈런 좀 쳐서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 시즌. 네.
강민호 선수요.
박병호 선수님이요.
네, 그럼 그 두 선수가 홈런을 좀 몇 개 정도 기록했으면 좋겠다 혹시 있으실까요?
30개? <laughs>
50개요.
네, 강민호 선수와 박병호 선수의 홈런 페이스 한번 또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러면 넘어가서 오늘 경기 선발인 원태인 선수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올 시즌 첫 출전이잖아요. 이 선수가 오늘 경기 어느 정도 해줬으면 좋겠다, 혹시 기대치가 있으실까요?
아, 퍼펙트 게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laughs> 네.
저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원태인 선수여서 일단 날씨가 춥기 때문에 다치지 않고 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정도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부상 없이 6이닝까지 좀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팠다가 처음 나오는 거라서 그냥 부상 없이만 던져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그렇다면 라이온즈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 마음을 다섯 글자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같이 해도 돼요?
같이. 네.
같이. 하나, 둘, 셋.
오늘은 이겨!
오늘은 이겨! <laughs>
우리가 우승. 예, 끝입니다.
우리가 우승. 또
올해는 가자.
올해는 가자도 역시 우승을 뜻하는 신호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응원하는 선수가 있다면 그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고 인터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무신 선수 빨리 나와서 복귀해주세요.
김영웅 선수 오늘 홈런 쳐주세요. 화이팅!
저는 김지찬 선수를 응원해가지고요. 오늘 김지찬 선수 도루 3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김지찬 선수의 도루 3개 응원하셨고 또
저는 원태인 선수 작년에 다승왕 했기 때문에 올해도 다승왕뿐만 아니라 뭐 골든글러브까지 쭉쭉 다치지 않고 한 시즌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원태인 선수를 향한 응원의 한마디까지 들어봤습니다. 그럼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자들은 푸른피의 에이스와 함께 잠실 시리즈를 승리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저희 후포츠와 계속 함께 하시죠. 지금까지 후포츠 서포터즈 3기 아나운서 백준혁이었습니다. 안녕!